네, 리톱스 설명 좀 해드리려고요. 이게 파종한 지 3년이 넘은 건데 분갈이를 못했더니요, 못 컸어요. 그래서 보시면 끝에 있는 애들은 컸잖아요. 근데 이렇게 가운데 있는 애들은 너무 좁으니까 자기네들끼리 밀쳐갖고 못 크죠. 이게 시간이 없어서 빨리빨리 분갈이를 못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못 컸는데, 이렇게 못 크면 이렇게 얘네들이 좁다 보면 이렇게 밀치고 올라와요. 얘네들도 웃자라거든요. 그러면 요런 애들도 이렇게 벌려줘야 돼요. 이렇게 보면 웃자라니까 얘네들도 이렇게 찢어주면 좋은데 분갈이를 빨리빨리 해줘야 되는데 시간이 안 돼서 지금 코노, 요즘 또 코노 쪼개느라고 리톱스를 못 심고, 이렇게 연수에 따라서 보시면 무늬가 선명도가 달라요. 얘네가 지금 바닥에 있어서 조금 꼬질꼬질한데 탈피를 할수록 리톱스는 무늬가 진해져요. 그래서 얘네는 무늬가 좀 선명하잖아요. 연수가 좀 된 거예요. 그래서 무늬들이 좀 진하죠. 근데 그늘에 있어서 지금 그래도 무늬가 좀 색깔이 오늘 날씨가 흐려서 그런가? 예쁘게 안 나오네. 근데 이렇게 분갈이를 끝에 있는 애들은 이렇게 큰데 좀 얼른 해야 얘네도 잘 클 텐데 너무 작아서 참 보면 안타까워요. 일이 너무 많아. 일이 너무 많아요, 진짜. 몸은 하나고 일은 많고 요즘 일은 줄일 수가 없고. 근데 이게 참 일이 안 질리는 거 보면은 참 좋아하긴 좋아하는구나를 느껴요. 어제도 11시에 집에 갔는데 우리 애들이 안쓰럽긴 해요. 집에 가자고 집에 가자고 막 엄마 언제 가냐고 그러는데 엄마 일이 많으니까 집에도 못 가고 어제도 11시까지 일하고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좀 이렇게 아니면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튀어나온 애들 뽑아서 이렇게 뽑아서 다시 심어주기도 하거든요. 이렇게 먼저 이렇게 좀 좁은 애들만 솎아서 요런 애들 이렇게 솎아서 심기도 하는데요. 먼저 좀 삐집고 나오니까 이렇게 좀 솎기도 해요. 이렇게 좁은 애들은 이렇게 솎아주기도 하거든요. 이렇게 다 뽑지 않고 이렇게 솎는 방법도 있어요. 이렇게 이렇게 심으셔도 되고 다 뽑아서 한 개씩 심어도 되고, 그럼 일이 많으니까 이렇게 먼저 이제 자리 확보 위해서 이렇게 솎는 경우도 있어요. 이렇게 괜찮죠? 이렇게 해도. 네. 이렇게 심어주세요.